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산교육뉴스 MC 임소연.
신병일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한 기초학력 저하가 세계적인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미국은 모든 학생 성공법, 그리고 핀란드는 3단계 학생 지원 시스템을 시행하는 등 여러 나라에서 이 기초학력을 지원하고 또 보장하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역시 2021년 모든 학생의 기초학력 보장을 위한 기초학력 보장법이 제정됐고 올해 처음 시행됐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산광역시 교육청에서도 아주 각별한 노력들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이번 다알아가기 시간에는 부산의 기초학력 보장 정책을 집중 탐구해 봅니다.
다모아보기에선 메타버스를 통해 학습 효과를 높이기 위한 메타버스 활용 수업 사례집 발간 소식과 새롭게 출시한 부산교육 다모아앱 2.0 소식 준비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다 함께하기에선 인성교육으로 존중의 가치를 내면화하는 2022 초등 존중탐험대를 다녀왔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12월 교육뉴스 힘차게 달려볼까요?
그래 볼까요? 달려 봅시다!
봅시다!
첫 번째 코너 다 알아가기 시간입니다. 기초학력 보장에 관한 모든 것을 알려줄 김태훈 장학사님 모시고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산광역시교육청 유초등교육과 장학사 김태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유초등 친구들부터 기초학력을 탄탄하게 잡아야겠죠.
네. 맞습니다.
네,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학습 결손이라든지 또 학력 격차 등으로 기초학력에 대한 관심이 여느 때보다 좀 더 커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네, 맞습니다. 기초학력은 일상생활을 영위하기 위한 기본 소양이자 미래 역량 함양을 위한 기본 능력인데요. 한 개인이 사회적 삶을 온전하게 살아가기 위한 필수 전제 조건입니다. 세계 각국은 국가 교육과정 외에 기초학력 보장을 위한 다양한 시도를 추진 중이며 부산도 이에 맞춰 기초학력 보장에 힘쓰고 있습니다. 먼저 영상을 보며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초학력 허심탄회 소통 공감의 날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떤 행사인가요?
네. 교육 공동체를 대상으로 부산 기초학력 보장 시행계획을 위한 행사를 개최했는데요. 부산 기초학력의 방향을 탐색하고 협력을 강화하기 위해 마련한 행사입니다.
기초학력에 대한 참석자들의 생각을 좀 엿볼 수 있는 메모들 같은데요. 기초학력은 모든 아이들의 권리다라고 써놓으셨어요.
네, 그렇죠. 기초학력에 대해 함께 고민하고 소통하는 장으로 부산 기초학력 발전 방향을 모색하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조금 더 집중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기초학력 보장을 위한 부산광역시 교육청의 전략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게 있을까요?
학생 개별 맞춤형 성장을 체계적으로 지원하는 부산 기초학력 안전망 강화로 학습 결손 예방과 학습 격차를 해소할 수 있는데요. 좀 더 세부적으로 말씀드리면 첫째, 온 오프라인을 통한 학생 맞춤 기초학력 진단과 학습 보장 지원을 들 수 있고요. 둘째, 교실, 학교, 지역 연계로 이어지는 기초학력 안전망 강화가 있겠습니다.
기초학력 안전망이라는 키워드 듣기만 해도 굉장히 탄탄하거든요. 어떤 내용인가요?
기초학력 안전망은 모든 학생들의 기초학력 보장을 위해 교실 안에서는 학력 다짐 및 올림 프로그램 운영, 시간제 강사와 협력하여 수업을 실시하는 기초학력 지원 강사제 운영, 그리고 학교에서는 다요인 학습 부진 학생 밀집학교를 지원하고 단위 학교 내 다중지원팀을 구성하여 운영하며 학교의 다양한 특성에 적합한 두드림 학교 운영을 위한 컨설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 대학 및 의료기관과 연계하여 복합 다요인 학생 심층 지원을 위한 기초학력 지원센터를 운영하며 그 밖에 온라인 학습 자료 개발, 기초학력 보장 책임교육 내실화를 위한 교원 역량 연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종합적이고 또 체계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마지막으로 우리 부산교육 가족 여러분들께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네, 모든 아이들이 부산 교육의 품 안에서 마음껏 자랄 수 있도록 기초학력 회복 및 강화를 위해 부산 기초학력 안전망을 지켜 나가겠습니다. 학생 한 명의 손도 놓치지 않고 나아가는 모습 기대해 주십시오.
와, 정말 우리 아이들의 손 꼭 잡아주시고요.
네.
아이들의 기초학력이 탄탄해질 수 있게 정말 걱정 없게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자세한 설명해 주신 김태훈 장학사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새롭게 출시된 부산교육 아이템을 한 번에 쏙 알려드리는 다모아보기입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 이번에 발간된 메타버스 활용 수업 사례집인데요. 미래 세대들에 필요한 메타버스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를 학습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사례들로 알기 쉽게 요약한 책입니다. 책의 1부는 왕초보를 위한 메타버스 활용 수업을, 2부는 중급자를 위한 메타버스 활용 수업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학생들의 디지털 역량 강화와 소통 능력을 키우는 데 마중물이 될 이번 책에 많은 관심 바랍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부산교육 다모아 앱 2.0입니다. 다모아 앱은 우리 아이 학교 소식과 교육청 긴급 공지, 부산교육 관련 정보 등 학부모가 실시간으로 쉽고 빠르게 볼 수 있는 모바일 서비스인데요. 개선된 부산교육 다모아 앱 2.0 내용을 살펴보면 사용자가 임의로 초기 화면 메뉴를 구성할 수 있고 초기 화면에 부산교육 SNS 최신 소식을 연계하여 제공하며 학교별 교육청 소식을 따로 분류하는 등 사용자 요구사항을 적극 반영하였습니다. 그럼 새로워진 다모아 앱을 만나봅시다. 다음은 발로 뛰는 다함께하기입니다. 소연씨, 이번에 다녀온 곳은 어디죠?
네. 네, 제가 이번에 다녀온 곳은요, 이 울림이 있는 인성교육이 실현되는 곳, 바로 울림마루를 다녀왔습니다. 이 존중탐험대라는 체험 프로그램으로 그곳에 일일 대원으로 한번 다녀와 봤는데요. 궁금하시죠?
네.
보고 존중 한번 불러주실래요?
존중!
존중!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저는 대한민국 인성교육의 허브 울림마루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는 존중탐험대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스토리가 있는 체험 프로그램으로 우리 친구들의 존중 문화 확산에 아주 큰 기여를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존중탐험대 친구들 준비됐나요? 떠나볼까요?
됐어요?
제가 가장 먼저 찾은 교실은 편견 빼고 리스펙라는 교실입니다. 아이들이 한창 존중 인형을 만들고 있다고 하거든요.
이게 콩콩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래야 손이 잘.
와, 인형을 만드는 우리 친구들의 집중도가 어마어마합니다. 이 존중 인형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은 어떤 점을 좀 느낄 수 있을까요?
네, 문화적 다양성에 대한 올바른 인식과 세계는 하나의 지구촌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데요. 너와 나의 다름을 인정하고 우리 모두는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쁘게 잘 만들었다. 그쵸? 표정도 어찌 이렇게 예쁘게 잘 그렸어? 인형 소개해 줄 수 있어요?
애 이름은 저 이름이 허다윤이어서 영어로 DY고 국적은 한국에서 온 거예요.
나의 분신 같은 인형을 만들었구나. 오늘 이렇게 인형 만들어 보니까 어때요?
친구들끼리 다 똑같은 재료로 다른 인형을 만드니까 다양한 인형이 나와서 재밌었어요.
저는 호주 친구를 만들었는데 존중에 대해서 이 체험을 통해 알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이곳에는 꼬마 시인들이 모여 있습니다. 마음의 눈을 크게 뜨면 새로운 가치가 보인다는 작은 것도 리스펙 시간인데요.
이곳은 생명이 없는 말들이 떠돌아다니는 영혼의 숲이에요. 존중 시인이 되어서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어 볼 거예요.
자, 원작이 있는 시어를 가지고 팀원들이 재조합을 하면서 새로운 시를 만들게 되는데 여기서 우리 친구들은 존중 시인이 됩니다. 어떤 것들을 좀 배우게 될까요?
아, 네. 생명이 담긴 원작시를 재구성을 통해서 우리 대원님들께서 문학적인 사고를 기르고 또 이거를 창조적으로 새로 만들면서 창의성과 그리고 성취감을 높이고 더불어서 생명을 존중하는 마음을 키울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은 콩의 짧은 인생이라는 시를 새로 만들었는데 어떤 구절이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또르르 또르르 너는 죽었다. 콩들이 쏜 구멍으로 들어가네요.
단어가 다 잘려 있어서 문장을 만들 수 있을까 했는데 친구들이랑 만들어 보니까 문장도 만들 수 있고 신기했어요.
자, 마지막은 우리 존중탐험대 친구들이 에너지를 보충을 하는 시간인데요. 달달한 냄새가 난리가 났습니다. 뭘 이렇게 열심히 만들고 계십니까?
빼빼로 만들고 있어요.
어머. 빼빼로 막대를 녹인 초콜릿에 담근 다음 토핑을 뿌려 손쉽게 완성하는데요. 와, 얘들아, 빼빼로 만드는 거 재밌었어?
네, 엄청 재밌었어요.
와, 아, 진짜 이거 만들어서 누구 줄 거야?
제가 먹을 거예요. 저 가족이랑 먹을 거예요. 엄마, 아빠 사랑해. 같이 먹어요.
그 밖에 울림마켓에서는 팔찌 만들기, 모자 장식하기 등 아이들 취향에 맞는 다양한 체험이 이루어졌는데요. 친구 오늘 존중탐험 재밌었어요?
네, 엄청 재밌었습니다.
<laughs> 우리 오늘 존중에 대해서 배웠는데 내가 생각하는 존중이란?
네. 남을 배려하고 남을 위해 노력하는 것이 존중이라 생각합니다.
남에게 대해서 차별하지 않는 것?
<gasps> 차별하지 않는 거. 자, 여러분 울림마루에서의 존중탐험대 어떠셨나요? 존중 가치와 또 인성 역량을 키울 수 있는 다양한 체험을 통해서 존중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여러분 존중탐험대로 존중 문화를 만들어가요!
빠르게 변하는 세상에서 어느 때보다 중요하지만 또 놓치기 쉬운 게 바로 인격 함양이 아닌가 싶은데요. 그런 의미에서 존중탐험대는 정말 소중한 체험이 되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2022년의 마지막은 주변을 좀 둘러보고 또 따뜻한 사랑과 정을 나눠볼 수 있는 시간들 가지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당장 저부터 실천해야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2023년에도 더욱더 다채롭고 더 재밌는 부산 교육 뉴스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